자 일단은 식량 좀 아, 메카로 사이. 아, 사. 다야 아나 사메카는좀더데쉬메카 2번 3번, 2번. 아데쉬. 간만아라데 아. 메로으면 여기 씨발 막아 버리자. 너무 어 e make a side, make a s i

मकान बनाने वाला द्रक द्रक सही, में हा, हां आदेश स्ये स्ये, सही, तो, हाँ मकान बनाने वाला 메, 아 사이 메카룽가 사이 야자 메카 마칸 가나 라지지지씨 장벽 존나 아야 된다 이거 아. <놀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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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 일단 아. 네, 그요 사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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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좋아 할수있어 할수있어! 자 디펜스야 존, 존버야 존버 존나 버텨 존나게 버텨 300원 오스만이야 잠깐만잠깐만잠만 오스만 하지마하지마 100원 아껴 키가 뭐지? F? 좋아할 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야 할수 있어, 씨발, 디펜스야, 디펜스. 금 그만큼. 나무로 빠져. 여기서 오스만 가고요. 주민 생산해주고. 오, 시더블. 어 상대 방 시더 이드했어시더면 경량 포갈라는거 아니겠지? 주민 sure. 받고 뭐저래다메 사이 아하 이 사이 아 지금 क 자네 이크야막난만

<목소리가> 자, 판포 사거리 유럽 시간포 내가 <목소리가> 가 सही देख कर देख करूंगा देश मैं मकान बनाने वाला मकान बनाने वाला मकान बनाने वाला लकड़हारा लख हां देश हां बहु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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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चुनना बहुत

존버 존버. 존버가 존버 존버. 존나게 버텨. 존나게 버텨. 요이 시대에 씨발 장벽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네? 뭐야 이거? 진짜야? 하. 어? 하라하라하라하 어. 네. 네. 아, 네. 아, 아. 아하. 아. 아, 네. 아, 음. 존나 반칙이죠. 존나 반칙이. 존나 쌉니다. 씨발 존나 터졌어요. <목소리>

런타임이 길어집니다 상대방. 다일로 빠져 얘들아. 다일로 빠지자. 음, 빠지고 인구수 식량 많지? 식량 좀 사. 이제 시더 올라가야지 얘들아. 음, 카르니마타 이렇게 올려주고요. 한국 쪽으로 붙어 일단. 아디시. 아 씨발 잠깐 갇혔다. 네 <목소리>

주민한 어디 갔지? 괜찮아. 바로 풀리기부터 쑥쑥쑥 나올 수있어 이제 우리. 풀리기 나오면 그냥 미치는 거야, 여기는. 자, 여기 넘어가자마자 뭐받지뭐 받을까 시덥으로? 창길이 있다는 연검병 뭐지? 뭐, 비, 뭐지 이게 뭐지? 뭐..뭐지 이게? 배..그냥 갖다 박아 돌리고 자돌자돌리 제가 하나 업그레이드 하 고. 제가 캐야 되거든요 이리빨리자 고. 브리더, 고. 브리더, 고. 브리더, 고. 넘기고 나와 이래 프리기타나 s 더 t 긴건 씨발 경제력 t 점수가 그렇게 차이가 안난다는거 h 요 이게 바씨 씨발 바다의 위험이죠 인구수 걸렸다 마리 a n 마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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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자, 한포 업그레이드, 방탄 업그레이드. 아, 나갔네요. 바다를 못 이길 것 같아서 나갔나요? 아, 씨발, 재미없게 나가버리네. 상대방 주이 졸라 없네. 생각보다. <laughs> 내가 자원 <차원> 타고 <타워> 먹었어. <laughs> 주민 다 아니던데 아주 좋아요. 자 군사 인구가 씨발 없는데도 적을 다 죽여버리는 존나 사기 같은 나라거든요. 크, 이게 씨발 미쳤어. 왜 씨발 바다를 이길 수가 없어 이렇게 들어가면. 솔직히 이제 난 여기서 외곽 신형 만세기처먹으면서 여기 여기까지만 딱 자리 잡잖아. 여기가 험지라서. 사거리 32짜리 경량포는 사거리 35짜리 드루박을 못 이겨요. 드루박? <laughs> 프리깃을 이길 수가 없어요. 여기다 34시대 어쩌고니 저 그냥 어, 억지로라도 올려서 모니터함이라도 나오는 순간 씨발 답이 없는 거야, 이거는 게임이. 그렇다고 얘네 나라가 바다를 못 넘어오거든. 와, 사 경량포가 없네. 그러면 바로 게임 나, 나가는 거지. 사 경량포가 되게 없구나. 이거 뭐 미쳤거든요. 이거 못 이기거든요. 이거 이길 수가 없어요. 준나 미쳤다 이거 진짜. 이 함선 못 이겨. 이 함선 육긴게 사석포라서 또 씨발 이게 대포한테 데미지가 너무 잘 들어가. 대포 한대쏠때 웬만하면 맞다이 뜨면 대포가 잡혀요. 특히 또 야전포 같은 경우는 내구도가 약해서. 점사 받으면 그냥 가지.